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아빠를 찾아서 라는 탈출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고싱! 여기 먼저 바이 보이, 평화로움으로 플레이, 게임 모드 금지, 블럭 파괴 설치 금지, 스폰 장소, command block을 사용했으므로 모든 가방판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스토리, 책 먼저 읽죠. 우리 가족은 나와 아버지뿐이다. 어머니는 오래전에 돌아가셨다. 하지만 오 년 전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 아니, 돌아가신 게 아닐 수도 있다. 단지 실종됐을 뿐이다. 어이, 실종됐을 뿐이라고? 아, 잘 잤다. 산책이나 할까? 밖으로 나가시오. 냉장고. 뭐 이거 딱히 필요 없는 것 같고. 응? 편지가 왔네. 아들에게. 날 좀 살려줘. 나는 지금 점에 있어. 아버지가 한 부분이 눈물로 번져있다. 아버지, 아버지를 찾으러 가자. 우물로 가세요. 설마 이런 곳에 악! 발을 헛디딘다. 떨어지세요. 여... 아니, 여기 어디지? 아빠가 여기 있을 수 있어. 간다. 저기 있는 문은 레버가 필요한 것 같은데? 여기 오래된 감옥 같은데? 으, 피비린내. 어... 레버가 필요하다. 상자. 어디서 올라가라 소리 같은데. 근데 어디서 올라가는 거지? 저긴가? 근데 이런 거미줄에 걸렸어. 빨리. 에이. 저는 에센셜 추가하고 싶어도 추가가 안 돼요. 어. 아니.
왜 안 떨어져? 안 돼. 이번에는 저리로 가야 돼. 안 돼. 거미줄 걸렸어. 이런. 아이, 거미줄 진짜 짜증난다. 옆으로. 아이. 에이. 아씨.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거미줄 그냥 다 없앨게요. 거미줄 너무 자, 짜증나잖아. 솔직히 제가 마인크래프트 탈출할 때 제일 짜증나는 블럭이 거미줄 블럭이에요. 저는 거미줄 블럭이 제일 짜증나요, 저는. 왜냐면 이거 속도 느리게 해, 하니까, 속도를 느리게 하니까 진짜 짜증나요. 뭐 고속이나 그런 거는 괜찮은데 거미줄은 더 짜증난다. 거미줄은 더 짜증나요, 저는. 이제 됐겠죠? 이래야 안 걸리고 좋잖아. 시간도 별로 안 가고. 맞죠? 어. 일로 가면 없고. 하이님 환영합니다. 아, 이거 철장 울타리가 힘든데 철장 더 힘든 거 아니야? 아, 이런. 으이. 에이. 하얏. 무슨 아빠 찾으러 갔는데 무슨 길이 이렇게 험악해. 아, 여기서 막혀. 얏, 얏, 얏. 여기서 막혀. 는 만나. 아. 에이. 에이. 진짜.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에이.
아이고. 하, 진짜. 여기에 spawn point 하면 떨어지죠? 아. 에이. 아니, 왜. 아이. 여기서 지금 엄청 걸렸다. 어, 아이. 아, 나. 떨어지나? 근데 이거 여기서 spawn point 하면? 떨어질 것 같다. 아. 일단 여기다가 spawn point. 아이씨. 한번 해보기. 했을 때 키를 누르면, 어, 안 떨어지네. 아, 떨어지진 않네. 근데 이러다 떨어지지. 이래. 아이씨. 대신 하나 있는 데서 하면 바로 떨어지잖아. 아, 진짜 왜 계속 또. 아나. 아씨. 아나. 아나, 장난하나, 이거. 겨우 이거 하나 얻으려고 이게 뭔 생고생이냐고. 아나, 진짜. 아이씨. 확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어, 여긴 다리? 아빠 여길 갔을 거야. 시간은 고고고. 장난. 횃불이라니. 아이씨. 되게 점프를 많이.
에이. 아, 여기 화장터? 화장터가 뭐야? 아빠도 여기 지나갔을 거야. Save point? Save point마다 왜 이게 횃불이 있냐? 설마 이거 찾으라는... 아이씨. 아니, 이걸 왜 찾아? 아이씨. 몇 개 필요해? 하나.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짓이냐? 아, 나. 설마 바로 앞에 있거나 그런 거 아니지? 아이. 아, 짜증나게. 내가 여기서 지금 뭔 고생을 하고 있냐? 생고생하고 있지, 생고생. 아이, 그냥 나무 버튼. 아이, 진짜. 그냥 나무 하나만 주면 안 되나? 나무 목재 하나 주면 안 되나? 뭐하러 두 개나 쓰-, 진짜. 있는 거 맞냐? 아이씨. 아, 되게 짜증나게 하네. 어, 쪽지가 있다. 분명 아빠가 쓴 것일 거야. 뭐 두 개네. 몬스터. 여기까지 왔구나. 너의 아버지는 잘 있다. 너의 아버지를 구하려면 테스트를 통과해야 할 것이다. 몬스터가.
고어. 사실 우리 마을은 몬스터가 많기로 유명하다. 그리고 그 몬스터들은 사람만큼 영리하다. 그 몬스터들이 우리 아빠를 납치했다. 에이, 나쁜 몬스터들. 에이, 이 뭐 칼하고 그런 거 주는 거냐 또? 첫 테스트는 정확도 테스트이다. 운지. 이런. 왜 하필 운지냐? 예. 잘했군. 다음 테스트는 점프 능력 테스트다. 으, 추워라. 저기 눈사람이네. 가서 말을 걸어보자. 눈사람 어디? <laughs> 눈사람이 뭐 저기 있냐. 아, 진짜 세개박. 얏. 추천 절차 부탁드립니다. 나, 안녕? 저희 눈사람아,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지나가는 사람 봤니? 아니, 좀비 한 마리가 지, <laughs> 지나가긴 했어. 사람 못 봤는데. 그럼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자. 절대 안 올 것 같은데. 오씨, 깜짝이야. 였다가 스폰 포인트. 얏, 얏, 됐다. 어, 여기까지 왔군. 하지만 다음 테스트는 쉽지 않을걸. 다음, 뭐야, 이하까지다. 다음 테스트는 쉽지 않을 것이야. 다음 테스트는 계산 능력 테스트. 아, 진짜 수학 짱난데. A 플러스 B, A 플러스 B, B는 이십이, B는 이십이 빼기 십이, 십. 아이, 잠깐만. 잠깐만. B는 이십이 빼기 십이, 십 더하기 십일, 이십일. B 이십일. A는 백사십 빼기, 아, 여기서 보잖아. 백십 더하기 백오십이, 이백육십이 빼기 백사십이, 이백육십이 빼기 백사십이, 이백육십이 빼기 백사십.
이거 아니? 일단 이렇게 하고 A 플러스 B는 사십삼인데 뭐야? 일은? 잠깐만. 이십일, 이십이 아니야? B는 이십일 맞고, 이거 여기가 잘못됐나? 이거는 여기서부터인데 백십 플러스 백오십이 빼기 백사십. 아, 제가 잘못했네요. 아이씨. 백이십이야. 내가 백을 더 뺐어. 아. 어. 잠깐만, 다시. 백이십이 더하기 이십일. 십사 아니야? 십사 맞는 거지. 잠깐만요. 백사십삼. 이백. 뭐야? 왜 안 돼? 어? 아니야? A 플러스 B 맞는데? 요거잖아. A 플러스 B. 내가 또 뭐 잘못했나? 어... 잠깐만요. 백사십삼. 맞잖아. 맞잖아. 뭐가 아니야? 뭐냐? 이십 빼기 십이, 십 플러스 십일, 이십일, 백십 플러스 백오십이, 이백, 이백육십이 빼기 백사십, 백이십이, 백이십이랑 이십일 맞잖아. 뭔데? 잠깐만. 어? 하이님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여기 뭐 잘못된 거 있어 지금? 뭐 잘못된 거 있나? 잘못된 거 없을 건데. 뭐냐? 지금 제가 이거 계산기 이거 써가지고 한 건데 식 순서 적힌 대로 푸는 건가? 하이님이 한번 해보세요. 하이님이 한번 해보세요. T 백십 플러스 백오십이 마이너스 백사십 이십이 빼기 십이 플러스 십일. 뭐냐? 이게 백이십이고 이거 이십일 아니야? 뭐냐? 어차피 이거 거꾸로 계산해 똑같아. 거꾸로 계산해가지고 하면은 이십삼 빼기 뭐야? 뭐냐? 이십삼 빼기 이십이 되고 이거는 팔 뭐냐? 이거 다른 방법으로 계산하니까 완전 딴 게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십이 플러스 십일 빼기 이십이 하면은 일 나오고 뭐냐? 이렇게 다르게 계산하면은 일구, 일일구인데 지금? 일일구 일일구 뒤에 가서 다 볼까요? 지금 이것만 여러 번 썼다. 아니 답이 뭐야? 뭐야? 백이십삼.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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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냐? 설마 이거 진짜 다르게 계산한 거였음? 뭐냐? 잠깐만. 아이고, 오랜만에 머리 좀 썼네. 어쨌든 빨리 아빠를 찾자. 헉, 여기까지 오다니. 이번에는 찾는 능력이 많이 필요할 거야. 보니까 석탄하고 막 하라는 거. 아니, 잠깐만. A가, 잠깐 뭐라고요? A가 백이십이면 B가 일이었던가? 아이고. 한마디로 B는 거꾸로 계산하고 A는 바로 계산하라 그런 소리였어? 응. 얏, 얏, 히. 네 개 있었어. <laughs> 네 개 있었어. 양심있게. 됐다. 이거를 넣어서 다 바꾸고. 이거 뭐 어차피 석탄 없잖아. 요 중에 다이아를 찾아서 다이아 곡괭이로 흑요석을 또 캐라는 그런. 아이고. 야, 바뀌어라. 석탄 먼저. 뭐야. 왜 이리 늦게 파, 늦게 파진 했는데 나 계속 나무 곡괭이로 카고 있었어. 괜찮아? 나무 곡괭이를 먼저 다 쓰고 하든가 말든가 하지. 엄마야. 오케이. 이게 원래 돌곡괭이죠. 엄마야. 다이아 캘 뻔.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캐죠?
그리고 제가 방송국에 제가 제일 처음으로 글을 하나 올렸거든요. 그걸 보시고 가능하신 분은 좀 부탁드립니다. 가능하신 분. 제가 방송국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 내용이 그게 팬아트 있잖아요. 팬아트 그런 건데 그거 부탁한 거거든요. 유튜브 표지 사진 좀, 유튜브 표지 사진에 쓸 제 마크 캐릭터 인모라 사, 인모라 그림 좀 보내달라는 사, 보내달라 그 소리였는데 참 다이아만 나왔다. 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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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유튜브 그거 로그인해서 들어가면은 자기 유튜브 거기 유튜브 거기에 자기 프로필 사진 그거 말고 그 배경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제가 뭘 넣을, 거기는 제가 사진이 없어가지고 뭘 넣으려고 하는데 그거를 지금 편집, 여러분들 지금 저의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그거 제 이거 마크 캐릭터 있죠? 이걸 인모라해서 그려주시면은 제가 편집해서 거기다가 올릴 건데요. 제가 그거를 제가 직접 그리려고 해도 안 그려지더라고요, 잘. 생각보다 꽤 어려워요. 제가 컴퓨터는 그림 잘 못 그려요. 연필로는 잘 그리는데. 뭐야? 한 개가 한, 한 칸 아니었어? 두 칸이었나? 두 칸인데 세 칸이기만 해봐라. 세 칸이기만 해봐. 아, 다행이다. 에이, 돌을 캐면 어쩝니까? 떡. <laughs> 떡 저거. 여기까지 오네. 이제 나하고의 결투다. 뭐? 몬스터하고의 결투? 그 영리한 놈하고 싸우다니 인간의 힘을 보여주겠어. 내가 이럴 것 같더라. 아이씨. 가능하신 분은 저, 제가 이지 모드로.